여러분 안녕하세요. 탐정사무소 LSK 대표 김중섭입니다. 이번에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던 남성분이 하나 계신데, 그 남성분이 이제 결혼을 목적으로 이제 여성분한테 돈을 주셨어요. 여성분이 돈을 요구하셨고, 그래서 집을 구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신 후에 잠적을 한 사건이에요. 그래서 이 남성분은 기다리다가 끝끝내 연락을 주질 않아서 이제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가지고, 내가 지금 아는 건 전화번호랑 뭐 친가 주소 뭐 이렇게밖에 없다. 혹시 찾아낼 수 있겠냐. 왜 도망갔는지, 돈을 갖고 나한테 사기친 건지 그거를 좀 물어보고 싶다라고 말씀하셔갖고 제가 업무에 착수를 했고, 어, 사실상 저희가 업무에 착수하고 미팅하고 계약까지 성사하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 한 세 시간밖에 안 돼요. 그리고 나서 업무 바로 진행했고, 그리고 두 시간 만에 저희가 어디 있는지 찾아냈습니다. 찾아냈는데 이제 차량을 이용하시는 사람이라서 그 근방에서 이제 차량을 확인을 했는데 차량도 금방 찾았어요. 근데 이제 나오기까지 이제 저희가 한 하루 반나절 정도 잠복을 해 있었고, 주차장에서. 그리고서 이제 차량으로 모습을 보였고, 그리고 밖에 있는 팀원들이 이제 따라가기 시작을 했고, 그리고 그 이상한 게 여기서 하나 그 우연히 저희가 발견한 건데, 이제 남성분이랑 같이 내리는 장면을 발견했어요. 이제 주차장에서 미처 확인을 하지 못했지만 이제 나와가지고 돌아다닐 때 이제 빵집에 하나 들어가는데 거기서 이제 남성분이 하나 발견되는 걸 확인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결혼을 빙자한 사기니까요, 이거는. 그리고 증거 수집을 하거나 이런 사건이 아니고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줘라. 그리고 왜 이제 자기한테 돈을 가져가고 그렇게 했는지 그게 궁금하셔가지고 의뢰를 하셨던 거고, 일단은 의뢰인분한테 이 남성분이랑 어, 여성분이랑 같이 있고 같이 사는 것 같고 라고 다 말씀을 드렸고, 이제 남성분한테 주소도 마찬가지로 알려드렸습니다. 저희가 이제 호수까지 다 파악을 해갖고 남성분한테 알려드렸고, 이분을 신고하기 위해서는 정확히 어디 살아야 되는지 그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. 어, 이번 사건 한번 보시면서 영상으로 제가 따로 풀이는 안 할 테니까, 어, 혹시 만약에라도 비슷한 사건이 있거나 별거 중인데 아내를 뭐 찾아야 된다, 남편을 찾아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저희 정보력이 있으니까 한 번쯤은 연락 주시면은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